이번 시간에는 안을 포자에 대해서 한자어를 설명해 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을 포입니다. 안을 포죠. 뱀사입니다. 뱀이 안고 있는 모양이다. 안을포. 구체적으로 뱀이 안고 있다는 얘기죠. 이 안을포는 단독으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물수변 단독으로 사용되지 않죠. 마찬가지로 이 안을포는 단독으로 사용되지 않고 어떤 글자의 한 부분으로서 도움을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안을포, 뱀이, 뱀사, 뱀이 안고 있다. 구체적으로 뱀이, 뱀이, 뱀을 가리키는 거죠. 구체적으로. 그래서 안을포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물거품포입니다. 물수변이죠. 안을포. 물을 안고 있다. 물을 감싸고 있는 것이 뭘까요? 물거품이죠. 그래서 물거품포가 되겠습니다. 물거품포. 물을 안고 있는 것은, 물을 감싸고 있는 것은 물거품이다. 그 다음 고함지를 포입니다. 고함지를 포. 자, 안을포, 감살포 또는 의미 확장을 하면 함께 할 포입니다. 입을 함께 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함성이 되겠죠. 그래서 고함지를포, 뭐 함성포 해도 되겠죠. 포효하다. 많이 들어본 얘기죠. 포효하다. 특히 포효하다는 표현은 승리에 이겼을 때 또는 호랑이나 사자들의 울음소리, 포효하다는 거죠. 일인자의 그 위상입니다. 그 다음 절인 고기포입니다. 물고기 여자죠. 감싼다는 거죠. 물고기에 뭔가를 감쌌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은 절인 고기포다. 뭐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것이 소금 종류고요. 그 다음 뭐 간장, 뭐 기타 등등이 있겠죠. 그래서 물고기를 감싸 놓은 그것은 절인 고기다. 절인 고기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신하신자를 봅니다. 신하신자. 클글자죠. 이월곤입니다. 큰 것을 아래와 위에다가 이어주는 사람이 누구냐? 신하라는 거죠. 뭐 여러분도 알, 알다시피 아래는 백성의 뜻이 되겠고 위로는 임금의 뜻이 되겠죠. 중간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누구냐? 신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계집피자입니다.
또는 어, 삼가할 진도 됩니다. 진, 계지피, 삼가할 진. 그러니까 뭡니까? 훈과 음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그 신하신보다는 아, 계지피보다는 삼가할 진으로 풀이해 보겠습니다. 삼가하다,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자여니까요. 신하신이죠. 여자가 신하가 되면 언행과 몸가짐을 특히 삼가해야 된다. 지키면 퇴출이다. 아니면 퇴출은커녕 종으로 팔려갈 수 있습니다. 노비로요. 그러니까 궁 안에 들어온 여자는 정숙하지 않으면 혹독한 시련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지적, 지적했다시피 노예가 되거나 아니면 몸종으로 팔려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신하는 언행과 몸가짐을 삼가해야 된다. 삼가할 진, 계지피 이렇게 학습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 빛날립니다. 신하신, 뱀사, 불화발이죠. 불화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불화, 우선 이 글 전체에 봤을 때 발 부분에 해당한다. 머리, 머리가 아니고 발 부분에 해당된다 해서 불화발 이렇게 합니다. 구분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신하가 뱀처럼 지혜가 빛난다. 불꽃처럼 빛난다. 불화가 있으니까요. 신하가 뱀처럼 지혜가 불꽃처럼 빛이 난다. 빛날립니다. 뱀이 왜 그 저 간사하다는 말을 하죠? 어, 아담과 이브에 뱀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뱀처럼 지혜가 빛이 난다. 불타오르는 것처럼 빛날리. 지금 현, 저 뭡니까? 한자사랑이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에서 학습하는 공부 방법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한자사랑이 팔천 여자를 풀이하면서 약 구십구 퍼센트가 현재의 설명법으로 학습이 가능하다는 것인 겁니다. 그래서 공감대가 형성됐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고요. 현재는 팔천 자를 풀이했지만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다면 이천 자를 추가 풀이하여 약 만여 개의 이상을 유튜브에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유튜브에 그 게재된 것이 약 한 이천에서 이천오백 자, 이천오백 넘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